안녕하세요, 빅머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십일월 십육일 예, 오늘 뭐 사지 아침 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. 어, 먼저 미국 증시 흐름부터 보실 텐데요. 일단 다우지수가 영 점 사오 퍼센트 지금 상승, 예, 중에 있는데 시가 대비해서는 좀 밀리는 모습이고요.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, 어, 이 점 이이 퍼센트, 어, 상승 중에 있는데, 어, 일단 지수 흐름이, 예, 지금 미국 선물 지수를 좀 같이 보고 있는데, 어, 요거보다는 좀 이건 좀 지연 시세고요. 음, 지금 조금 더 밀려 있긴 하거든요. 근데 미증시의 상승 이유가, 어, 오늘 열 시 삼십 분에 나왔었던 미국 개장 한 시간 전이죠. 생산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보다 좀 낮게 나왔어요. 예, 소비자 물가지수가 아니고 생산자 물가지수가 좀 낮게 나왔는데 예상치보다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낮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, 어, 시장이 좀 발표 나오고 나서부터 급등이 좀 나왔었는데, 음, 저도, 예, 일단은, 어, 이 정도까지 좀 상승이 나올 거라고 좀 예상은 좀 못했어요. 많이 상승이 좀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, 어, 일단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서 우리나라 시장도 좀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는데, 어, 일단 갭으로 좀 뜨고 나서는, 음, 지수가 또 계속 유지가 될지, 예, 그런 걸 일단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환율 자체는, 어, 역외 환율, 예, 지금 천삼백 원 초반대까지 좀 밀렸거든요. 예, 그래서 잘하면, 예, 어, 천이백 원대까지, 예, 앞자리가 좀 바뀌는, 어, 자리까지는 뭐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그거는, 어, 뭐 장 개장해봐야 아는 거고요. 일단 뉴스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시진핑과, 예, 어, 윤 대통령이 좀 만났죠. 어, 한중 에프티에이 이 단계 협상을 조속히 마무리하겠다. 어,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한한령을, 어, 해제하는 기대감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지금 우리나라와 중국이 예전에 이제 사드 배치 때문에 좀, 어, 많이 사이가 좀 안 좋아진 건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중국에서, 예, 한한령을 좀, 예, 뭐, 시-, 하면서, 예, 한한령 하면서, 어, 우리나라에 대한 이제 문화 이런 걸 다 지금 차단시킨 게 있죠. 어, 그래서 이 한한령을 해제하자, 예, 이런 얘기가 좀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에 대한 기대감, 음, 일단은 화장품 관련주 쪽하고 게임주를 좀 보실 수 있는데, 어, 화장품 관련주 쪽에서는 청담 글로벌, 토니모리, 어, 그리고 이치한불, 아모레퍼시픽, 한국 화장품, 예, 이런 종목들이 있고, 게임주에선 넥슨게임즈, 네오위즈 홀딩스, 어, 룽투코리아, 어, 펄어비스, 컴투스 홀딩스, 뭐 요거는 이제 좀 상승이 컸던 종목 중에서 이제 중국하고, 예, 좀 중국의 게임을 출시했었던 뭐 그런, 어, 종목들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 화장품 관련주들도 최근에 좀 흐름이 좀 좋았죠. 음, 청담 글로벌, 그리고 토니모리, 그리고 이츠한불, 아모레퍼시픽, 한국 화장품, 예, 다 흐름은 좋고요. 어, 다만 좀 시총이 큰 종목은 아모레퍼시픽, 예, 시총이 크다 보니까 뭐 외국인 기관 수급이 좀 들어올 가능성이 좀 높은데, 어, 최근에는 음, 외국인 수급이 좀 끌어올렸고요. 어, 그 전에는 이제 기관 수급이 좀 들어왔었습니다. 그리고 이츠한불도 음, 최근에 흐름은 좀 괜찮아요. 어, 화장품 관련주들이 다 괜찮은데, 어, 그나마 좀, 음, 슈팅이 나오고 나서, 예, 좀, 어, 거래량이 줄고 있는 청담 글로벌도 한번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, 어, 일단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제 저항선 자리를 뚫어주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청담 글로벌 좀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예, 대형주 쪽에서는 아모레퍼시픽, 예, 이쪽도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좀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서 이 저항대 자리를 뚫어주는지가 좀 중요한데, 어, 십삼만 원 자리를, 예, 일단 돌파해서 올라갈지, 예, 거래 대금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게임주, 예, 게임주가 최근에, 어, 이 비트코인, 이 가상화폐 시장이 좀 무너지면서, 어, 같이 좀 따라 하락을 했었다가, 어, 전일 좀, 예, 다시 또 반등을 했거든요. 근데, 어, 네오위즈 홀딩스가 좀 흐름이 좀 좋았었고요. 음, 일단 다른 종목들도 괜찮았었는데, 어, 이 중국 관련 게임주는 이제 룽투코리아, 예, 요게 좀 있고요. 그리고 펄어비스, 펄어비스도, 어, 중국에, 예, 게임을 출시한 적이 있거든요. 그리고 넥슨 게임즈, 어, 넥슨 같은 경우에는 던파 모바일, 예, 던전의 파이터가 좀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었었는데, 요런 쪽이 일단 갈 수가 있고요. 뭐 네오위즈 홀딩스랑 컴투스 홀딩스는 전일, 예, 상승 시세가 좀 좋아서, 어, 일단 좀 넣어봤습니다. 어, 전반적으로 다, 예, 좀 흐름이 좀 좋았었던 종목들인데, 일단 추가적인 갭으로 좀 뜨거나, 어, 슈팅이 나왔을 때는 차익 실현 나올 수 있으니까, 음, 일단 내일 같은, 오늘 같은 경우에는, 어, 단기적인, 예, 스윙주보다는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예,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칠만 명이 넘었습니다. 두 달 만에 칠만 명대를 다시, 어, 돌파를 했는데, 음, 십오일 오전 영 시까지 칠만 이천 명, 예, 신규 확진자가 발생을 했고요. 칠만 명을 넘어선 거는 구월달 이후에 처음이라고 합니다. 예, 육십 일 만이고요. 근데, 어, 지금 이거 관련주로는 뭐 예전 같으면 진단키트 관련주를 좀 말씀드렸을 텐데, 어, 최근에 어제죠. 예, 일단 일동제약과 일동홀딩스가 좀 상한가를 들어갔던 점이 있고, 어, 일단 치료제가 거의, 어, 확실시 돼가고 있죠. 일본에서도 이십이일 날, 어, 이 일동제약과 일동, 어, 일동제약에서, 어, 일단 합작을, 합작으로 만든, 시오노기와 합작으로 만든 조코바, 예, 요게, 음, 일단 승인이 날지는 봐야 될 것 같은데 효과가 괜찮고 또, 어, 쓸만하니까 예, 다시 한번 또, 어, 승인을 예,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요게 이제 치료제가 나오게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, 어, 확실히 또 호재가 될 수 있겠죠. 음, 기대감도 가질 수 있고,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난다라고 해도, 어, 치료제가 좀 괜찮다면은 일단은, 음, 이쪽을 좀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일단 치료제 관련주 일동제약, 일동홀딩스, 신풍제약, 한국비엔씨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습니다. 음, 대장주가 일동홀딩스였거든요. 예, 먼저 좀 상한가를 들어갔기 때문에 예, 일동홀딩스 좀 보시고요. 그리고 일동제약 시총이 좀 더 커요. 일조를 어, 넘어서는 어, 조-, 어, 종목이라서 일단은 시총이 조금 더 작은 일동홀딩스가 더, 어, 좋을 수가 있고요. 그 외에 이제 신풍제약과 어, 한국비엔씨, 예, 코로나 치료제로 좀 따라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만약에 일동홀딩스 움직임을 좀 보시면서 나머지 종목들도, 어, 따라가는지 한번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국내에서 세 번째, 예, 원숭이 두창 환자가 발생을 했고요. 아랍에미레이트에서 뭐 온 내국인이라고 합니다. 음, 일단 원숭이 두창은 그렇게 뭐 전염 속도가 빠르거나 하진 않아서 뭐 시장에서 큰 충격은 뭐 주진 않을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, 어, 일단 시간 외로 좀 올랐어요. 그래서, 어, 요거 관련해서는 일단 갭 뜨고 나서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, 어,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좀, 어, 뽑아왔고요. 음, 원숭이 두창 관련주 중에서는 미코바이오메드, 진단키트 쪽이죠. 그리고 녹십자 엠에스, 그리고 진매트릭스, 그리고 오상자이엘 이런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. 평소 이제 관심을 좀 못 받았던 종목들인데, 어, 일단 시간 외로 좀 올라서 갭 뜨고 나서 좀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. 예, 이런 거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이제 확신이 됐다 하더라도 이제 사망하거나 뭐 이렇게 좀 큰 사고가 나오지 않는 한, 예, 크게 좀 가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렇게 좀 봅니다. 자, 그리고 에어버스 씨이오가, 예, 방, 방한을 한다고 하죠. 십육 일날 방한인데, 음, 요거 기사 나온 거는 이제 며칠 전이고, 이제 십육 일날 방한한다고 해서, 어, 일단 관련 종목들이 한 번 더 시세가 좀 나올 수 있거든요. 물론 재료 소멸도 될 수 있는데, 어, 일단 시세가 나올지, 예, 한번 요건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, 어, 요거는, 음, 에어택시, 예, 유에이엠 쪽을 좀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, 어, 국방부와 뭐 방위사업청, 뭐 과학기술정보통신부, 뭐 다른 쪽과 함께, 예, 민간 면, 어, 기업과 민간 기업과도 면담을 일, 어, 면담 일정을, 어, 조율 중이다. 이게 버벅거리죠. 예, 예. 그래서 유에이엠 관련주 쪽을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고, 하이즈 항공, 예, 피씨 디렉트, 예, 배세가 파이버 프로가 있습니다. 음, 일단 예, 하이즈 항공이나 뭐 베셀, 파이, 어, 파이버 프로는 최근에 좀, 음, 좀 관심을 좀 가졌었던 종목인데, 어, 전일은 이제 피씨 디렉트가, 음, 상한가 거의 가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왔어요. 그래서, 어, 일단 대장주로 피씨 디렉트를 좀 보셔, 보시면 될 것 같고, 나머지 종목들, 특히 이제 좀 베셀 같은 경우에는, 음, 좀 상승이 나왔다 조정을 좀 받았는데, 거래 대금으로 봤었을 때는, 음, 베셀도 좀 나쁘진 않다. 예, 그렇게 좀 보는데, 일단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이 피씨 디렉트 이쪽을 좀 보시는 게 맞죠, 아무래도. 근데 이, 이 종목들이 다 시총이 좀 낮고 재무적으로 그렇게 썩 좋은 종목이 없어요. 그리고, 어, 네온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 종목까지도, 어, 지정이 좀 됐기 때문에, 음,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피씨 디렉트 정도만 좀 볼 것 같아요. 예, 그나마 좀 이 중에서 자주 대장이 바뀐다라고 했었을 때는, 어, 베셀 이 대수가 있으니까 요 두 종목 정도만 일단 좀 볼 예정이에요. 음. 자, 그리고 예, 육백육십 조 네옴시티 빈살만 방한, 예, 빈살만 효과, 에너지 건설 훈풍 기대갑니다. 뭐 이건 예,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십칠 일날 방한이기 때문에, 어, 한 번 정도는 이제 마지막 예, 슈팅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. 어, 저는 또 그렇게 보고 있고, 전일 좀 지, 어, 조정을 좀 받았어요. 예, 그래서, 어, 한번 기술적 반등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, 어, 일단, 음, 지켜봐야 되지 않나, 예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한미글로벌이 시간외로 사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그리고 뭐 유신, 예, 희림, 음, 세우글로벌, 한국선재, 예, 뭐 지금 건설주 쪽도 그렇고요. 어, 딱 건설과 관련된, 음, 뭐 종목들 다 지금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, 다른 종목들도 더 많은데 일단 좀 몇 가지만, 음, 평소 좀 상승이 좀 나왔었던 종목들 위주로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종목들만 좀 가져왔고요. 어, 일단 당일날 예, 갭으로 좀 떴었을 때, 어, 일단 이, 이런 저항대에 맞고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여기서는 이제 시가 자리가 지지가 됐었을 때, 예, 매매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일단 굳이 음봉에서 공략하시기보다는 시가를 자, 어, 지지하고, 예, 거래 대금이 좀 들어왔을 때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, 어, 일단 저는 뭐 내일 오늘이죠. 예, 좋게 보는 거는, 음, 일단 일동, 이 코로나 관련주 쪽 전일 좀 거래 대금이 좀 들어와서, 어, 이쪽을 한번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그리고 뭐 네옴시티 관련주 쪽, 그리고 게임주 쪽도 뭐 그, 예, 한번 좀 시세가 더 들어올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. 예, 화장품 관련주 쪽은, 음, 일단 제가 좀 잘 아는 분야는 아니라서, 어, 일단 요, 여기는 일단, 예, 좀 배제하고, 게임주와 뭐 코로나 관련주 쪽, 그리고 네옴시티 쪽, 예, 이렇게 좀 볼 것 같고, 어, 저는 지금 에스티엑스도 이제 상한가를 좀 들어갔었는데, 뭐 그런 종목들도 한번, 예, 뭐 아침에 시가 정도는 음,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 일단 시장이, 예, 미국 시장이 어, 상승을 한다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, 어, 제가 영상을 찍는 중간에도 어, 좀 조정을 좀 많이 받고 있거든요. 예, 어, 좀 역시나 좀 차익 실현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시장도 어, 만약에 상승 출발했었을 때, 예, 차익 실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염두에 두고 음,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